제가 장기 특강을 하는데 어떤 분께서 이 문제를 내면서 한번 풀어봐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한번 곰곰하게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참 쉬워 보여도 선뜻 이게 생각이 안 났습니다. 근데 이내 풀었죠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포가 이렇게 있고 포가 양쪽에 있죠. 근데 쫄이 너무 3개나 있는데 별로 좀 사정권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. 이길 수 있는 사정권이 없어요. 그래서 초에서 먼저 둬서 이겨야 되는데 한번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? 자, 포가 이게 뜨면 안 되죠. 포가 이게 떠갖고 뭐 하나 먹어버리면은 궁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이기기가 힘들고, 양쪽 포가 있기 때문에 참 힘듭니다. 자, 이걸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? 자, 일단 이 포가 이걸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이 쪼를 먼저 장군을 한번 쳐볼게요. 희생. 네. 쪼를 한번 장군. 이거 안 먹을 순 없죠. 위로는 못 올라오고. 자, 포가 쪼를 먹어보겠습니다. 안 먹을 순 없으니까 먹고. 자, 포가 이거 쳐보면 안 되니까 일단 이걸 내려서 또 한번 노려줘야 되겠죠. 네, 이걸 먹으면 외통이 되니까 포가 만약 1로 가면은 쉽게 이깁니다. 이거는 금방 이깁니다. 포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네, 한에서 뭐 둘 게 없죠. 쫄이 여기 들어가면은 한에 초에서 이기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막는 거는 안 되고요. 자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쫄이 이렇게 와서 포를 노리게 되면은 포가 1로 가는 게 최선입니다. 그러면 또 이걸 또 죽여줍니다. 죽여줄 수밖에 없죠. 현재 포로 또 쫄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. 네, 자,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이때 돼서 포가 여기 내려와서 네, 이렇게 길을 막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? 포가 이거 움직일 수 없고 궁도 못 움직이죠. 이 포도 못 움직이고, 그러면은 다음 턴에 계속 쉬어야 되고 쫄이 이렇게 진격을 해서 살금살금 살금살금, 뭐 이 포가 이게 도망가도 쫄장하면 끝나죠. 포가 이렇게 도망갔다 칩시다. 그러면은 여기 와서 장군을 치면은 네, 초에서 이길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참으로 기묘한 모양이었습니다.